파우더 하나만 잘 활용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 평소에 진행하는 그런 영상보다는 파우더 하나만 잘 활용을 하셔도 얼굴을 좀 더 입체적으로 살릴 수 있는, 그 디테일을 좀 잡을 수 있는, 또 유지력을 높일 수 있는, 훨씬 예뻐 보일 수 있는 몇 가지 포인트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Inglot 파운데이션 LC010번 사용해볼게요. Inglot 파운데이션은 제가 사용한 지 한 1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골고루 펴주면은 처음 발랐던 톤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연출이 돼요. Urbandecay. 오늘 영상의 포인트는 막 메이크업 튜토리얼이라기보다는 파우더를 어떻게 올리면 좀 깔끔하고 메이크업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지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눈화장은 좀 빠르게 지나갈 거거든요. 컬러 사용을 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매트한 색상의 섀도우 위에 펄이 콕콕콕콕 박혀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음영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이 드는데 펄이 부담스러운 펄이 아니고 은은하게 좀 잔잔한 펄이라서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조금 더 작은 브러쉬로 한 번 더 좀 쌍꺼풀 라인 위주로 음영을 더 쌓아주는 거예요. 맥으로 가이드라인 먼저 잡아주고 빼듯이 살짝 내릴까요? 요즘 진짜 조금 조금 내린 일자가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는 완전 일자로 하거나 좀 올린 듯하게 표현을 했다면 요즘에는 살짝 이렇게 내린 느낌을 좋아해요. 457번 컬러 사용을 해서 제가 처음에 베이스로 썼던 거는 이 색깔이고요. 두 번째 음영을 좀 더 넣을 컬러는 457번. 훨씬 딥한 브라운 컬러예요. 내가 라이너를 여기까지 뺄 거라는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그 가이드에 맞춰서 쌍꺼풀 라인 맞춰서 살짝만 더 넣어주려고 해요. 블랙 컬러를 사용해서 정말 영상마다 사용을 거의 한 것 같아서 그냥 전체적으로 다 채워주고 그다음에 라이너 모양 그대로 가이드 잡은 그대로 이런 느낌인데 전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보통은 저는 이렇게 라인감을 섀도우로 풀어주는 걸 좋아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딱 또렷함만 남는 느낌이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바로 속눈썹을 붙여볼 거거든요. 정말 가볍게만 찝어주고 좀 풍성한 느낌의 속눈썹으로 연출을 해볼 건데 아주 자연스럽게 붙일 거예요. 너무 막 붙인 느낌 안 나게 살짝 처지듯이 붙여줄 거거든요. 속눈썹도 빠르게 붙여보고 오겠습니다. 넓게 넓게 벌려서 좀 듬성듬성 붙일 거예요. 예쁘죠? 전 이렇게 붙이는 거를 제 눈에 좋아해요. 이렇게 속눈썹이 어느 정도 또렷하게 연출이 됐기 때문에 마스카라는 생략은 하겠습니다. 가이드를 먼저 펜슬로 잡아줄게요. 소프티라는 컬러의 무펄 섀도우로 좀 뽀용하게 발색을 해줄게요. 베이스 컬러로 삼각 좀 살살살살 이렇게 하면은 눈화장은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됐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브로우를 그릴 건데 여기 지금 파우더 처리를 안 해놓은 상태거든요. 특히나 눈썹이 이렇게 돌출되면서 인상이 되게 강해 보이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Inglot 파우더 사용을 해서 이렇게 눈썹 뼈 부분이 여기가 좀 이렇게 되게 도드라지게 돌출되면은 골격이 되게 남상처럼 느껴지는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돼요. 근데 그 부분이 번들거리기까지 하면은 그 돌출되는 느낌이 더 강조되기 때문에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 하나, 이렇게 파우더 처리, 눈썹 주변에 파우더 처리를 꼼꼼하게 해주세요. 그런 인상적인 부분을 떠나서 이제 눈썹 그리면은 지워지시는 거 걱정이신 분들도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해주면은 훨씬 지속력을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파우더 처리만 살짝 해줬는데도 되게 여기 주변이 되게 정돈돼 보이죠? 컬러감 사용을 해서 먼저 가이드를 좀 컬러를 잡아줄게요. 파우더 처리를 한 다음에 이렇게 브로우를 그리면은 훨씬 균일하게 파우더도 들어가고, 왜냐하면 얼룩덜룩 유분진 부분이 균일하게 잡히니까 1차적으로 좀 색을 입혀주듯이 눈썹 결까지 세워주고 난 다음에 좀 부족한 대칭이라든지 이렇게 빈 부분은 펜슬 이용해서 한 번 더 그려줍니다. 반대쪽도 여기 빈 부분 좀 채우고 아까 사용했던 Inglot 파운데이션 그대로 사용을 해서 Inglot 파운데이션의 제일 큰 장점은 유분에 강해요. 한 번의 터치로도 커버력이 높은 편의 파운데이션이에요. 특히나 여름에 더 손이 잘 가는 파운데이션인데 파운데이션 한 톤으로도 이 정도의 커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데로 한 톤 전체적으로 정리해줬고 컨실러는 Inglot. 제가 이 컨실러는 추천템으로도 되게 많이 인스타나 유튜브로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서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흔한 듯 흔하지 않은 이 컬러감이랑 커버력 때문에 저는 되게 잘 사용하는 컨실러거든요. 붉은기 있는 위주로 한 번 더 올려줄 건데 제가 지금 사용한 105호나 106호 컬러는 저처럼 좀 23, 4, 5호 톤의 자연스러운 차분한 톤 위주로 손이 굉장히 잘 가는 컬러라고 생각이 들고요. 잿빛 돌거나 darkening 잘 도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105호, 106호 컬러 진짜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102호 컬러는 살짝 그린빛이 섞여 있어요. 17호에서 한 20호 정도까지 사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은데 붉은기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근데 붉은기가 생각보다 잘 안 잡히거든요. 특히 피부톤이 하얗신 분들은. 그런 분들한테 정말 찰떡 컬러가 102호 컬러예요. 저는 102호 컬러는 제 얼굴에는 쓸 일이 잘 없지만 고객님들께 잘 사용해드려요. 쉐딩으로 애교살 그림자까지 95 데일리한 정도로만 전체적으로 얼굴 중앙이랑 광대랑 감싸듯이 쭉쭉쭉쭉 은은하게 올려줄 거예요. 거의 여기 얼굴 요만큼을 옅게 옅게 다 펴줬거든요. 그다음에 오늘의 대망의 중요한 포인트가 남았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파우더는 하나는 퓨어 아이보리 색상, 그다음에 하나는 내추럴 아이보리 색상이고요. 퓨어 아이보리는 뉴트럴한 아이보리 컬러감이고 17호에서 21호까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내추럴 아이보리는 좀 더 자연스럽고 차분한 컬러감으로 한 21호에서 24호 정도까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Inglot 루스 파우더를 다 써가지고 이제 인스타 스토리에 올린 적이 있는데 그 루스 파우더가 이번에 pressed 타입으로 새로 나온 거라고 해요. 아무래도 pressed 타입으로 압축돼서 나온 파우더다 보니까 이전에 루스 파우더보다는 훨씬 가루 날림이 덜해서 이렇게 컴팩트하게 가지고 다니시면서 좀 수정하시기도 좋으실 것 같은데 이거를 거의 2월 달부터 테스트를 한다고 사용을 했는데 2월 달에 방콕 가서도 되게 잘 가지고 다니면서 기름 올라올 때 이렇게 잡으면서 수정 메이크업 했었거든요. 방콕 되게 더우니까. 그리고 이 파우더가 입자가 살짝 두꺼운 편인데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해서 사용하시면 좋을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투명한 파우더가 아니라 어느 정도 색감이 들어가서 입자가 드러나는 파우더는 한 파운데이션으로 피부 화장을 80%에서 90% 정도 완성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pressed 파우더로 2차 커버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그 나머지 10%를 이렇게 색감 있는 파우더로 전체적으로 올려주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모공 커버도 자연스럽게 되고 이 입자가 피부에 한 톤 더 올라가면서 커버력이 올라가는 거죠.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로 9, 요 파우더로 1 해서 9대1 비율로 해서 10을 완성하시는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좀 짱짱하고 뽀송하고 유지력 있게 베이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비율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덜 두꺼운데 커버력이랑 유지력을 다 잡으실 수 있어요. 파우더로 꼭 꼭 잡아주셔야 하는 몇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느끼실 거예요. 파우더의 중요성을. 우선 제가 앞전에 설명드렸던 여기 눈썹 파우더 돌출돼서 인상이 좀 강해 보이시는 분들, 여기가 좀 반짝거리면서 더 돌출되면서 남상의 그런 돌출형 눈썹이신 분들은 파우더 처리 꼭 중요하고, 이렇게 눈썹 모가 나 있는 그 외에 그려야 되는 부분은 당연히 빨리 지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파우더 처리를 꼭 해주시면은 훨씬 지속력 있게 유분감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브로우 유지력 있게 하실 수 있고요. 저처럼 모공이 되게 크고 많아서 적은 유분감에도 모공이 되게 도드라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특히나 촉촉한 피부 표현이 되게 안 어울리는 피부 타입과 얼굴형 중에 하나인데, 앞에 말씀드린 거랑 좀 비슷한 원리긴 한데 이런 모공이나 요철, 그리고 제가 보시면은 얼굴이 되게 땅콩형이에요. 여기 푹 들어가고 여기 나오고 굴곡이 많은 편이라서 이게 그대로 번들거림이 사이사이에 비춰져서 반사가 된다면 당연히 도드라져 보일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파우더 처리도 꼭 해주는 편이에요. 특히 이렇게 모공.
이렇게만 해줘도 결이 훨씬 정리돼 보여요. 훨씬. 이런 얼굴에 좀 굴곡이 느껴지는 부분, 그냥 얼굴 전체를 그냥 다 파우더 처리해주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세 번째 포인트는 이런 팔자주름이랑 콧볼 주변. 진짜 이 부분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팔자주름이 여기가 좀 쪽 들어간 다음에 여기 번들거리잖아요. 그러면 주름은 더 깊어 보이고 광대는 더 넓어 보이고 정말 나이 들어 보일 수밖에 없는 요소 중에 제일 큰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는 파우더 처리할 땐 특히 팔자주름은 이렇게 퍼프로 아예 해서 이 주변을 다 이렇게 눌러버려요. 완전히. 콧볼 주변에 유분기 돌면 뭔가 콧물도 아닌 것이 피부 화장이 되게 지저분해 보이기가 쉬운 부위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특히 여기가 최강인 것 같아. 팔자랑 콧볼. 여기만 잘 잡아주셔도 피부가 진짜 깔끔해 보여요. 네 번째 포인트는 수각 메이크업 할 때 고객님들께도 잘 알려드리는 방법이거든요. 쉐딩을 잘하고 싶은데 이게 발색이 너무 좋은 쉐딩들, 그리고 내 욕심이 너무 과해버리면은 쉐딩이 경계지고 뭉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파우더 한 번, 쉐딩 한 번 골고루 섞어서 이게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돼서 훨씬 고르게 이렇게 잡아줄 수 있어요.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처럼 얼굴형이 이렇게 좀 굴곡지신 분들도 파우더를 묻혀서 여기 전체적으로 감싸주면은 얘가 파우더 역할도 하면서 얼굴선이 훨씬 반짝이는 것보다 이렇게 매트한 게 훨씬 정리되어 보여요. 깔끔하게. 발색이 너무 진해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파우더 한 번, 쉐딩 한 번 묻히셔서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코 주변에 유분감도 잡으면서 쉐딩이 되는 거죠. 이것도 약간 응용 방법인데 아까 이렇게 퍼프에 묻혀가지고 콧볼 잡았잖아요. 그걸로 입술 외곽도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립을 위에 바르시잖아요. 그러면 훨씬 지속력 있고, 특히 저는 오버립 하는 걸 좋아해서 내가 가진 입술보다 더 바깥으로 입술을 많이 그리는 편인데 지워지면 대민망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한 번 더 해주면은 훨씬 지속력 있게 립을 표현하실 수 있어요.
손으로 블렌딩해서 Inglot의 81번 컬러 전체에 펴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제가 파우더의 중요성을 좀 알려드렸는데요. 나는 매트한 피부 표현 너무 싫고 촉촉하게 광나는 그런 피부 표현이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도 전체적으로 다 파우더 처리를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린 눈썹 주변, 그리고 팔자주름, 그리고 콧볼 근처 여기는 꼭 하셔야 돼요. 꼭! 그래야 이 안 예쁜 광이 죽고 예쁜 광이 올라오면서 전체적으로 이 광나는 느낌이 예뻐 보이는 거거든요. 이런 안 예쁜 광도 다 살려버리시면은 광은 나지만 좀 안 예쁘게 번들거려 보이기가 쉽기 때문에 꼭 제가 알려드린 안 예쁜 광은 잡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파우더를 어떻게 잘 활용하면 좋은지 조금 자세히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날씨 점점 덥고 습해지면 진짜 꼭꼭 필수 포인트인 거 아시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만 잘 해보셔도 훨씬 정말 완성도 있는 훨씬 깔끔한 메이크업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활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Call I need. Call I need. Call I need. Got me crying.